Lay and put your weary soul to rest. Yeah, I will try to do my best to keep you safe inside this nest and keep your gravity from pulling you to earth.
다영아 여기. 와, 내 손 출연하는 거야?
야! 다들 한번 흔들어. 유후. 유후. <laughs> 이게 개웃기다고.
신나 보인다.
거기에 왜 나는 없어?
여기 있어.
여기 무슨 계곡 마실 나오셨는데요? 약수터인데.
여기서 이러셔야 되는 거 아니야?
나도 안 먹을게.
여기에 여기 일단 돌리봐.
오, 야, 이거 유튜브 올려도 되냐?
Lay and put your weary soul to rest. Yeah, I will try to do my best to keep you safe inside this nest and keep your gravity from pulling you to earth. I'd like to say this gets more clear when it's more cloudy every day. But summer's gonna come and burn the stormy clouds and all the doubt away. Sleep, little girl, 'cause when you wake, it's gonna be a different.
지나가실 수 없어요.
다 죽어, 다 죽어. 나 다 죽어.
많이 남았어, 지민이야?
붙는다. 이거 한 통 다 쓰겠는데?
이거
다 부으면 돼.
다듬을 수 없게 나오고 있네?
아직 좀 덜 말라서.
어, 더 있어. 더 있어 보자.
이렇게. 나.
찍어줄까?
네.
누르면 돼?
네.
이 순간 하늘이 너무 예쁘군. 머리? 얘들아, 부이.
정해야 될 것 같아. 크기를 전체적으로 그냥 다 까맣게 할 거냐.
작품 설명 좀 해주세요.
안 돼요.
나도 손으로 한.
뭐가 없어서 모르겠다고?
김.
예시 있던데?
다 다른 거래.
아, 그래. 근데 잘 발린다 생각보다.
응, 그리고 엄청 빨리 말라. 잘.
갑자기 너무 꽉 찼다가 찢어지는 상상해봤어.
나도. 놓치면 어떡해?
그냥 손으로 할래. 마른다. 대박이다. 이 말라?
뜨는데?
너무 얇아? 보자 찢어졌네.
내가 다 했어. 그러면은 다른 친구한테 하거나 혹은 다른 친구는 다른 색 유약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다른 색깔 유약을 하고 싶을 수도
진짜 유각이다. 미쳤다.
훨씬 조그마한 것도 있거든. 내가 못하겠다면 오빠도 그러니까 내가 정교하게 하거나 조그마하게 였거든?
아니 잘 넣어라.
잘 요거는 안 해봤는데 그만전에 이것도 다 된다 했거든?
다 웃기지 마 지금.
그러니까 알아서들 잘 하고 알겠지? 자, 일단 여기 좀 치워달라고 하고 여기 좀 해주고 알겠지? 너희들 사용하면서 계속 유약이 어떻게 돼? 살아남는 빠져 이게?
내 손 예쁘게 나와?
우와, 오.
짠.
오, 완전 깔끔하게 되네.
깨끗하게 닦입니다.
아, 이거 대단하다. 미안한데?
뒤에.
짐이 오기 전에 빨리 다 해야 되는데.
응? 이렇게 보여줘.
안 담아진다, 핸드폰.